참 내가 곱다라는 표현이 우리한테 맞죠. 옷을 입었는데 참 곱고 편안하고 이렇게 이 정도로 큰데, 그죠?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게 넣었어요. 마른 사람들은 이제 이런 거는 크게 브라우스를 사가지고 넣어서 입으면 예쁘지. 이렇게 예쁘네. 이렇게 생겼어. 이렇게 그냥 남방이네. 이렇게 기본 남방에 핑크색이에요. 이렇게 뿌띠 스카프 같은 걸로 이런 포인트를 이렇게 주잖아요. 그럼 예뻐요. 그 니트 티를 입었는데 티셔츠를 입은 듯한 느낌? 탄성은 있지만 쭉쭉 늘어나지 않고 좀 작고 5반까지가 딱 예쁘게 맞아요. 이렇게 생겼어. 근데 청바지에 이렇게 입어도 나쁘지 않죠? 괜찮죠? 이렇게 입어도. 얘는 원단 자체가 이렇게 다 돼 있는 거예요. 반짝반짝하게 편안하게. 아, 참 잘 만들었죠. 그죠? 이런 거. 별거 아닌데 왜 이렇게 잘 만들었어요? 편안하게. 여행 가셨을 때, 어디 가셨을 때 참 입기 좋아.